안녕하십니까. 화상흉터 하나만 서초 미소사랑의원 서정권입니다. 자, 오늘은 피부 이식한 흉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팔목 쪽에 피부 이식을 했고요. 그 다음에 흉터 축소 수술도 했습니다. 아, 이 환자는 십 대 후반의 여자 환자였는데요. 십 년 전에 뜨거운 물에 화상을 당했어요. 그래서 화상병원에서 입원을 하고 치료를 다 마치고 나서 중학교 일 학년 때 피부 이식 수술을 했습니다. 피부 이식 수술을 하고 났는데 흉터가 아, 좀 많이 생겼고요. 또 조금 여러 군데 좀 남아 있어서 흉터를 또 없애려고 또 흉터 축소 수술까지 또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와서 이제 마지막으로 어, 수술을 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레이저로 수술을 할 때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것처럼 흉터 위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구멍을 만든다고 그랬죠. 구멍의 깊이도 조절하고요, 구멍의 크기도 조정을 하고요, 구멍의 간격도, 구멍과 구멍의 간격을 잘 조절을 해야 됩니다. 너무 붙여서 하면은 흉터가 더 심해지고요. 너무 벌리면 흉터 제거하는 효과가 안 나오게 돼요. 이거 적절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조절을 해서 구멍을 뚫어 놓는 게 핀홀셀 요법입니다. 여기 보세요. 여러 군데 이 흉터 축소 수술을 한 자국이 있죠. 이게 좀 넓게 퍼져 있어요. 흉터 축소 수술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선으로 남습니다. 봉합하게 되면 선으로 남고, 이 선으로 남은 게 사실은 이렇게 좀 벌어지기도 합니다. 또 갈색이 눈에 확 띄죠. 정상 피부 컬러하고 굉장히 달라요. 완전히 진한 갈색이에요. 제가 사실은 이걸 좋아지게 하는 게, 컬러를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보고 다시 똑같이 비슷한 환자를 치료를 해서 이마만큼 치료의 결과를 내라고 하면 솔직히 다시 치료하면 못할 것 같아요. 치료가 너무 잘 돼서. 그만큼 아주 치료는 굉장히 잘 됐어요. 이분은 십구 년 이월에 처음 치료를 했어요. 자, 그리고 두 달 간격으로 치료를 합니다. 사월에 나와서 치료를 했고요. 구멍이 예쁘게 났지요. 무언가가 정리가 됩니다. 지저분한 흉터가 제가 구멍을 잘 만들어 놓으면요, 제가 조절을 잘해서 구멍의 깊이를 잘 맞추고 구멍의 크기를 잘 조절을 하고 또 구멍의 간격도 잘 조절을 해서 신중하게 하나씩 하나씩 구멍을 잘 만들면 이렇게 무언가가 달라져요. 하여튼 무언가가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많이 좋아졌습니까? 아니에요.
무언가가 조금 좋아졌어요. 제가 하는 거는 매번 할 때마다 많이 좋아진 건 아니지만 조금씩 매번 좋아지는 겁니다. 이제 사월 달에 했고 유월 달에 두 달 뒤에 또 왔어요. 두 번째 치료를 하고 나서는 일시적으로 갈색 흉터가 조금 더 진하게 보여요. 근데 전체적으로 흉터의 에, 모양은 이제 정리가 되어 갑니다. 정리가. 그래서 한 가지가 마음에 안 든다, 전체적으로 좋아졌다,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좋아져 가는 게 중요합니다. 한두 가지가 좀 신경 쓰인다, 아, 요런 거는 너무 환자분께서 걱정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거 걱정하면 안 돼요. 이거는 의사 선생님이 걱정하는 겁니다. 환자가 걱정해서 해결이 될 일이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치료받기를 바랍니다. 자, 팔월 십육일 날 또 두 달 만에, 이 친구는 두 달 만에 정확하게 정확하게 왔어요. 자, 네 번째 치료합니다. 갈색 흉터도 더 많이 좋아졌고, 자, 뭔가가 더 좋아졌어요. 그리고 제가 빠뜨린 게 있는데 스테로이드 주사도 같이 놨어요. 질감을 정상 피부와 비슷하게 만들려고 스테로이드 주사를 놨어요. 자, 그렇게 하고 다섯 번째 치료를 합니다. 아, 십일월 달에 마지막에 다섯 번째 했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재생치료를 합니다. 이 재생치료라고 하는 거는 씨오투 fractional 레이저만 가지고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일월 달에 치료했고 삼월 달에 일곱 번째 치료를 합니다. 그 다음에 오월 달에 세 번째 씨오투 fractional 치료를 합니다. 자, 이때 제가 다시 판단합니다. 우리 치료를, 치료를 더 합시다. 두 번 더 핀홀셀 치료를 하자고 했어요. 그래서 다시 여섯 번째 핀홀셀 치료를 했어요. 팔월 달에. 자, 이렇게 일곱 번째 핀홀셀 치료를 하고 다시 이제 재생 치료를 합니다. 이십 년 십이월에 재생 치료를 하러 나왔어요. 자, 그때 사진입니다. 이제 두 달 만에 나왔으니까 아직 구멍 자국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자, 지금까지 다섯 번 핀홀셀 치료하고 재생 일, 이, 삼, 세 번 하고 다시 추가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핀홀셀 치료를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사진입니다. 자, 처음에 왔던 그 사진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날 컬러가 굉장히, 경계가 굉장히 허물어졌죠. 지저분하게 봉합한 흉터, 또 갈색 흉터로 정상 피부와 완전히 달랐던 거, 축소수술 때문에 지저분하게 흉터가 많이 보였던 것, 이것이 완전히 깔끔하게 막 정리가 돼가요. 이제 붉은색만 없어지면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십팔일 날 아, 재생치료하고 이월 달에 다시 재생치료를 하게 됐어요. 더 많이 좋아졌죠? 그 다음에 유월 달에 재생치료를 합니다. 그리고 재생치료를 이제 네 번째 재생치료를 엊그저께 팔월 십이일 날 했어요. 아직 한 번 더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치료를 하는 건 이 정도의 결과, 흉터를 없애는데 팔십 퍼센트의 효과를 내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처음 사진과 비교를 하면 상전이 벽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외국인 환자 치료하는 거에 대해서 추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 한 구월이나 시월쯤 되면 의사 선생님을 한 분 더 모셔서 외국인 환자를 치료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외국인 환자를 제가 진료를 하면 국내에 이미 있던 환자들이 있습니다. 제 스케줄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지금 현재 앞으로의 육 개월의 스케줄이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좀 급하게 치료를 해야 되는 환자들이 있으면 스케줄을 조정을 해야 돼요. 쉽게 얘기하면 스케줄을 다 취소시키고 시간을 비워야 됩니다. 굉장히 어렵겠죠. 그러면 제가 외국인 환자를 보면 어떻게 볼 거냐? 자, 이제 제가 새로 의사 선생님을 모십니다. 그러면 그 의사 선생님과 같이 이제 분업을 하게 돼요. 그러면 환자를 더 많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외국인 환자를 진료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사실은 코비드 이슈 때문에 당장에 환자를 진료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이메일 상담 오는 것을 상담해 드리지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부터는 음, 상담을 조금씩 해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제가 직접 상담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 큰아들이 도움을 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희 큰아들이 상담 오는 것을 일일이 일일이 저와 상의해서 저의 컨펌을 받아가지고 상담 내용을 전달을 해드리고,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올라나, 올라온 그 질문들도 제가 보고 하나씩 하나씩 답변을 드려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내년 구월이나 시월쯤 되면 외국인 환자를 진료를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때쯤 되면 또 제가 후배 선생님을 모셔서 같이 진료하면서 외국인 환자도 같이 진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 봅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에게 화상흉터 치료를 배우실 젊은 의사 선생님을 제가 모시고 싶습니다. 아, 기간은 언제까지냐면 내년 한 구월이나 시월쯤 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코비드 십구로부터 이제 해방이 돼서 각 나라가 어느 정도 왕래가 자유로워지면 그때 제가 외국인 환자를 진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지금은 이미그레이션에서 입출입하는 과정이 너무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왕래가 어느 정도 자유로워졌을 때 그때 제가 여러분을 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한 일 년 정도만 기다려 주시면 제가 어, 여러분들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 봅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서초 미소사랑의원 원장 서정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어색했어.